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, 김홍중, 김덕중 회계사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 세금보고 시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세금보고를 위하여 세무 관련 기록과 서류의 보관을 잘 하셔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세무 관련 서류나 기록을 평소에 잘 정리해 두시면 세금 보고 시 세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좋은 기록은 일 년 동안 발생했던 많은 거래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되고 세금 보고 시 공제와 관련된 항목을 빠뜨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연도별로 박스를 준비해서 일단 그 안에 세금 관련 서류를 발생할 때마다 넣어두고 tax 보고하기 전에 연말이 되면 하나하나 정리해서 서류를 빠뜨리지 않게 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. 서류를 잘 정돈해 놓으면 국세청에서 감사 대상으로 나의 세금 보고가 선택되어도 당황하지 않고 쉽게 감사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세금 관련 서류는 삼 년이 요구되고 집 구입, 판매, 예금 관련 서류, 임대 자산에 관한 서류, 주식 관련 서류는 삼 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관해야 합니다. 국세청에서는 서류 보관 방법에 대해서는 특별한 방법을 요구하고 있지 않지만 세금 보고와 관련된 모든 기록과 서류를 보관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정돈된 서류와 기록은 세금 보고를 준비할 때 회계사가 세금 보고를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고 적은 시간이 세금 보고에 소요되기 때문에 보고하는 데 드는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서류와 기록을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셔서 세금 보고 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경우를 보아왔습니다. 세금 보고 기록과 서류를 얼마 동안 보관해야 할까요? 보통 연방정부는 삼 년, 그리고 주정부는 오 년 정도 보관하도록 요구하지만 보통 사 년에서 육 년 정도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서류 보관 기록을 잘 해 놓으시면 많은 시간과 비용을 줄여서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그리고 어떤 서류를 보관하셔야 할지는 각 담당 회계사님이나 저희 사무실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.